열심히 소리통을 줄였다 키웠다 줄였다 키웠다 <laughs> 사력을 다해서 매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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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맴맴맴맴 소리를 하고 있어요. <laughs> 주변에서 서로 경쟁하듯이 내 소리가 더 커, 내 소리가 더 커, 내 소리통이 더 커. 야, 내 소리통이 얼마나 멋있는지 알아? <laughs> 그렇게 소리치고 있어요. <laughs> 야, 너희들 진짜 대단하다, 체력이. 뭐 지치지도 않아? 뭐 나머지 사방에서 <laughs> 엄청난 힘을 가지고 온 힘을 기울여서 내 짝아 어서 오라, 내 짝아 어서 와라. <laughs> 나는 살아나올 기회가 언제 있을까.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서 소통을 줄였다 키웠다면서 어떻게 보면 애처롭기도 하고 대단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<laughs> 생각 같아서는 손으로 잡아가지고 암컷 있는 데다 데려다 주고 싶어요. <laughs> 너무 애처롭게 아주 강렬하게 소리하고 있으니까 매미들을 정성히 자극해서 그렇게 해주고 싶네. <laughs> 내가 그러길 바라냐 너희들? 아니야, 그건 바라지 않아요. 제 소리는 멀리 전해주세요. 내가 좋아하는 암컷짝이 얼른 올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세요. <laughs> 야, 그렇게 해줘야 되겠다. 너 배고프지 않냐? 아이, 배고픈 게 문제예요 지금. 아, 날라갔네. <laughs> 온 숲속에서 매미 소리 잔치가 벌어지고 있습니다. <laughs>